자, 우리가 방향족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방향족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자격 요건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로 고리형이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완벽한 conjugation을 이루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평면이면서 이 파이 전자에 해당되는 개수가 후켈 규칙에 의한 사 엔 플러스 이의 규칙에 만족돼야지만 우리가 비로소 방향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여기에 n이라고 하는 것은 정수 영, 일, 이, 삼을 각각 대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. 정수 영, 일, 이, 삼, 일 각각 대입하게 되면은, 어, 파이 전자의 개수는 두 개, 여섯 개, 열 개, 열네 개 이렇게 되겠죠. 이게 만약에 사 엔에 해당이 되는 파이 전자만 있게 되면 고리형이고 평면인 conjugation이지만 사 엔개다라고 할 때는 방향족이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. 사 엔개의 파이 전자를 가지고 있게 되면은 평면형이면서, 어, 파이 결합에 해당되는 비편재화가 오히려 안정적이지 못하고 불안정성을 초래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반방향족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첫 번째 자격 요건에 해당이 되는 고리형을 한번 볼게요. 예를 들어서 벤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고리를 이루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러면서 여기에 이 피오비탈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사 엔 플러스 이 규칙에도 만족하게끔 이렇게 여섯 개의 어, 피오비탈을 모두 가지고 있겠죠. 그리고 서로 이웃하는 피오비탈들끼리 이렇게 다, 어, 겹치게 되는 그런 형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 있는 것들끼리 다 배향을 해서 겹치게끔 만들어져요. 그러니까 피오비탈이 연속적으로 겹치기 때문에 이러한 벤젠은 평면이고 전자 여섯 개 사 엔 플러스 이 만족하는 그런 형태의 방향족이에요. 자, 그런데 만약에 이런 구조가 하나 있다라고 했을 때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이중결합이 하나 걸러 하나 있는데요. 여기에 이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게 이렇게 됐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우리가 명명을 일, 삼, 오 그리고 헥사 트라이엔이에요. 세 개의 이중결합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지금 여기 부분에 겹치고 있는 부분이 없죠. 서로 겹친 부분이 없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고리가 아니고 또 겹쳐 있는 부분이 없어요. 끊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우리가 방향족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. 그리고 또 하나는, 어, 고리의 모든 원자에 각각 피오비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물론 또 사 엔 플러스 이의 규칙을 만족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이 벤젠은 피오비탈 다 있는 거죠. 고리에. 그리고 모든 탄소의 피오비탈이 존재하는 그런 방향족성입니다. 완벽하게 conjugation화 되어 있는 고리이고요. 자, 그렇다면 이곳, 이 고리는 어떨까요?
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 고리는 완전하게 conjugation화 되어 있지 않죠. 왜냐하면 이 부분에 해당되는 p 오비탈이 현재 없습니다. 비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일, 삼 cyclo hexadiene이다 라고 합니다. Hexadiene, 이 이중결합에 해당되는 부분만 두 개가 있고 이거는 방향족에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. 얘는 방향족이 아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, triene 한번 그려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그리고 싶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중결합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, 하나 걸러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두 개 걸러 있습니다. 자, 여기 비어 있는 데가 하나 생겨버렸죠. 그러니까 일, 삼, 오 cyclo heptatriene 같은 경우에도 역시 방향족이 아니다. 이 둘의 공통점은 뭐냐면 완벽한 conjugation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얘기예요. 고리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모든 원자의 p 오비탈을 갖춰야 하는 그런 작용 요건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방향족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방향족성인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는 네 가지에 해당이 되는 요건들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후켈 규칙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제 하나하나 더 볼게요. 반방향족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앞에서 우리가 후켈 규칙은 사 엔 플러스 이예요. 사 엔 플러스 이게 이가 되기 때문에 어, 파이 전자가 두 개, 여섯 개, 열 개, 열네 개 순서가 돼야 되겠죠. 그런데 사 엔 파이 전자를 가지고 있는 고리형 같은 경우에는 뭐 커, 평면이면서 고리이면서 conjugation 화합물까지는 되지만 이것은 방향족이 아니다. 반방향족, 안티에 해당이 됩니다. 이러한 반방향족 같은 경우에는 평면 다 갖췄습니다. Conjugation 하나 걸러 하나 있습니다. 고리입니다. 하지만 방향족이 아니다 라고 보는 거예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이건 cyclobutadiene이죠. 이 cyclobutadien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반응성이 커요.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도 반응을 해서 다이엘스 엘더 반응이라고 나중에 자세히 배우겠지만 형태의 이제 화학종을 또 만들게 됩니다. 굉장히 반응성이 큰 형태에서 디엘스 엘더 반응을 통해서 이합체를 형성하게 된다라는 거를 여기서 이제 알 수가 있겠죠. 한 가지 더.